안녕하십니까? 2020년 7월 10일에 발의가 되었고 2020년 8월 10일 이후 신규 취득분부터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 취득세 중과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분양권에 대해서 취득세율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권 취득세 중과는 분양권을 언제 계약을 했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는 2020년 7월 10일 이전에 계약한 분양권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개정된 취득세를 적용하지 않고 종전 규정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취득한 분양권은 아파트가 완공이 되어 등기할 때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택수를 계산하여 종전 취득세를 적용하여 납부하시면 됩니다. 종전 취득세율을 살펴보면 3주택까지는 취득가액에 따라 1%에서 3%가 적용되고 4주택 이상자는 4%가 적용이 됩니다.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2020년 7월 11일 이후에 계약한 분양권입니다. 2020년 7월 10일에 발의가 되었으므로 이때부터는 개정된 취득세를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개정된 취득세 시행일이 2020년 8월 12일 이후이므로 8월 11일까지 계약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분양권 취득세 중과 기준일인데 8월 11일까지 취득한 분양권은 완공일 기준으로 부과를 하고 8월 12일 이후에 취득한 분양권은 계약일 기준으로 취득세 중과 여부를 판단합니다. 먼저 개정된 취득세 중과세율을 보면 조정 대상 지역의 부동산을 취득할 때 1주택자는 취득가액에 따라 1에서 3%를 내면 되고 2주택자는 8%, 3주택 이상자는 12%의 취득세를 부과합니다. 그러나 비조정지역의 부동산을 취득하면 2주택자까지는 취득가액에 따라 1에서 3%의 취득세율을 적용하고 3주택자는 8%, 4주택 이상자는 12%의 취득세율을 부과합니다.
예를 들면 기존 2주택자가 20년 8월 12일 이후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분양권을 한 개 취득했다면 계약일 기준으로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 3주택자가 되므로 아파트 완공 후 취득세를 12%를 내야 합니다. 그것은 아파트 완공 전에 기존 2주택을 모두 팔아도 분양권 취득 시점에 3주택자였으므로 취득세 12%가 확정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기존 2주택자가 20년 7월 11일부터 8월 11일 사이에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분양권 한 개를 취득하면 이때는 완공일 기준이므로 아파트 완공 전에 기존 2주택을 모두 팔았을 때는 주택수가 1주택에 해당하므로 개정 취득세율을 적용해도 취득가액에 따라 1에서 3%의 취득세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분양권 취득세 중과 기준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양권 취득 시기가 20년 8월 12일 이후이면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수에 포함되어 중과세 대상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20년 7월 11일부터 8월 11일 사이에 분양권을 취득하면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아울러 재개발 구역 등을 제외한 공시지가 1억 원 이하 주택은 주택수에 합산도 안되고 중과에서도 제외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조건을 갖추면 일시적 1세대 2주택자는 취득세 중과를 하지 않습니다. 그 조건으로는 2주택이 모두 조정 대상 지역에 있으면 아파트 완공 후 1년 내에 기존 주택을 매도하게 되고 어느 하나가 비조정 지역에 있으면, 즉 조정에서 비조정, 비조정에서 조정으로, 또한 비조정에서 비조정으로 이사를 할 경우는 아파트 완공 후 3년 내에 기존 주택을 매도하면 취득세가 중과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분양권 취득세에 대해서만 알아보았는데 대출 규제나 양도소득세에 대해서도 종합적으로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세요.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